안녕하세요. 우주최강민재샘. 요새 자주 만나는 것 같습니다. 청운중학교 멋진 1학년 남학생을 위한 동영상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마찰력이에요. 네, 여러분 다 공부하셔서 다 아는 내용이지만 복습해 볼게요. 자, 민재쌤이 책상을 밀어요. 자, 여기 책상을 밀어. 힘이 느껴지나요, 여러분? 미는데 안 움직여. 자, 얼마의 힘으로 밀었냐면 책상을 미는 힘이 이쪽 방향이겠죠. 자, 1000뉴턴으로 밀었어요. 좀 오바 과장법. 1000뉴턴으로 밀었어요. 그런데 책상이 꿈쩍을 안 하네요. 자, 왜 꿈쩍을 안 할까요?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이 있어요. 그 힘이 누구다? 네, 그 힘이 바로 마찰력이에요. 그런데 마찰력은 이 접촉하는 면에서 마찰력이 작용해요. 그리고 방향은 제가 힘을 이쪽으로 줬는데 안 움직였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쯤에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마찰력이 약 똑같이 1000뉴턴이 작용하는 거예요. 이거는 손힘, 사람이 준 힘. 이거는 반대 방향의 마찰력이 작용한 거예요. 네, 그래서 마찰력의 방향은 힘을 준 반대 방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물체가 안 움직여. 그런데 이삿짐 나를 때 여러분 많이 보셨죠? 무거운 물체 나르시는 분들이 할 때에는 바퀴가 달린 애로 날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물체를 이렇게 이쪽으로 손으로 잡아서 끌었어요. 자, 50뉴턴으로 끌면 끌려요. 이때에는 약 예를 들어서 2000뉴턴으로 끌어야 돼요. 2000뉴턴. 그러면 언제가 마찰이 큰 거죠? 네, 이쪽은 잘 안 움직여. 마찰이 크단 얘기예요. 지금 현재 마찰력 2000뉴턴이에요. 그런데 얘는 50뉴턴이면 끌 수 있어요. 50뉴턴. 얘는 2000뉴턴을 줘야 끌 수 있고 얘는 50뉴턴을 줘야 돼요. 무게는 똑같은데 같은 물체인데 힘이 달라요. 다른 이유는 접촉면의 마찰이 다르기 때문에 이쪽이 훨씬 더 잘 끌려요. 이때의 마찰력도 여기 바퀴가 접하는 부분에서 약 50뉴턴의 힘으로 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자동차를 주차 브레이크를, 핸드브레이크를 탁 올려놨을 때에는 아무리 밀어도 안 움직여요. 그렇지만 핸드브레이크를 풀어서 바퀴가 굴러가게 했을 때, 중립에 놨을 때는 마찰을 확 줄이는 거죠. 그래서 손으로 밀어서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간단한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 이쪽으로 와주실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네. 자, 여기 보시면 나무 토막이 있는데 한번 끌어보겠습니다. 잘 찍힐지 모르겠네요. 자, 현재 나무 토막 한 개를 끌 때 마찰력이, 한 대를 끌 때 끄는 힘이 약 2뉴턴이에요.
자, 그럼 만약에 하나 더 올리면 힘이 어떻게 될까요? 끄는데 필요한 힘이. 네, 하나 더 옮기니까 약 0.6N이 되네요. 0.6N 정도. 네, 조금 더 힘이 필요하네요. 여러분들 혹시 잘 안 보이시면 요 꼬리가 나오는 걸 보시면 돼요. 하나를 끌 때와 두 개를 끌 때. 자, 이게 하나. 자, 두 개가 되면 꼬리가 조금 더 나오죠. 세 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꼬리가 더 나오는 걸 여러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물체가 무거워질수록 끄는데 필요한 힘이 더 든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접촉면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두 개. 두 개를 현재 끌 때 필요한 힘이 0.6N이에요. 0.6N. 꼬리는 이만큼. 그런데 이 면은 사포면이에요. 사포면에 오면 같은 물체인데도 네, 약 1.6에서 1.8N. 여러분 이게 많이 나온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그냥 유리바닥, 우리 책상, 실험실 책상 면하고 이쪽 면에서 끄는 힘이 다른 이유는 무엇이 다르다? 접촉면의 거친 정도가 다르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무토막이 하나일 때는 이만큼의 힘이에요. 약 1N의 힘. 그런데 나무토막이 두 개가 되면 이때는 거의 2N 가까운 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무거워질수록 끌기 어렵다. 또 접촉면이 거칠수록 끌기 어렵다. 그래서 마찰력은 크게 두 가지와 관계가 있습니다. 실험을 정리해보면, 자, 물체가 잘 안 끌려요. 마찰력이 커서 잘 안 끌려. 그때 무게는 어떠다? 무게가 클수록 나무 토막이 한 개, 두 개, 세 개. 무게가 클수록 마찰력이 크다. 또 하나는 그냥 일반 바닥이 아니라 사포면처럼 접촉면이 어떨수록? 거칠수록, 접촉면이 거칠수록 마찰력이 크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선생님이 다시 한 번만 설명할게요. 자, 항상 힘에서는 방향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 상황, 지금 이렇게 끌고 있는 상황에서 손 힘의 방향은 어디일까요? 네, 이쪽으로 당기는 방향이에요. 그러면 마찰력의 방향은 어디일까요? 마찰력의 방향은 물체가 움직이는 방향과 반대 방향이에요. 여러분, 마찰력의 방향 기억하셔야 되고요. 마찰력의 크기는 무거울수록 크다. 접촉면이 거칠수록 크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하나만 퀴즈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퀴즈 준비해 볼게요. 자, 여기 자동차가 있어요. 여기 자동차가 있는데 바퀴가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 여기 자, 사람이 밀고 있어요.
밀어서 여기 중립에 놓은 상태야. 그래서 바퀴가 굴러가고 있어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움직이고 있을 때, 자, 이 사람이 미는 힘이 1000뉴턴이에요. 1000뉴턴. 그런데 자동차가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동차가 이쪽 방향으로. 자, 다시 사람 힘. 사람 힘은 1000뉴턴. 그런데 마찰력이 당연히 작용하겠죠. 자, 마찰력의 크기. 마찰력의 크기는 몇 뉴턴일지, 그리고 방향은 어느 방향일지. 자, 방향은 뭐 왼쪽이다, 오른쪽이다, 위다, 아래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어요. 제 맘에 드는 답에 마이쮸를 몇 명 원하는 만큼은 아니고 제 마음대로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찰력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